예, 관광기업 창업론 6주차 두 번째 동영상입니다. 좀 전에 하나 촬영을 하고 업로드를 하니까 유튜브로 업로드 아직 도에는 못 올렸고요. 한꺼번에 세 개를 올려야 되기 때문에 그 막간을 이용해서 또 한 교수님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한 교수님 얘기에 의하면 20대의 남자들이 투표를 하러 많이 갔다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잘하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앞으로 계속해서 투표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만 여러분을 위한 정책이 나옵니다. 할 수 없어요. 이 망할 놈의 이 민주주의 시스템에서는 투표를 하는 게 그나마 나의 이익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거든요. 그러니까 후보가 땅 투기를 했건 뭘 어쨌건 그런 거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 문제는 경제. 그죠? 거기에 확신을 갖죠. 가끔은 싱가포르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싱가포르는 온 국민의 80%가 집을 가지고 있죠. 싱가포르는 도시국가죠. 그런데 싱가포르는 민주주의를 표방하고 있지만 일정 부분 심한 말로 독재거든요. 그래서 땅은 다 국가 거예요. 그 안에 건물, 그 80%에 사시는 분들, 80%가 갖고 있는 게 다 공공주택이죠. 공공주택, 건물만 소유를 하고 있죠. 우리는 이제 그 제도를 도입하려면 기존의 땅을 갖고 있는 사람들의 반발이 심하기 때문에 갈 수가 없죠. 그러니까 한번 단추를 잘못 끼우면 참 꼬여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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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옆으로 가지 말고, 코로나 봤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4월 8일, 오늘이 지금 4월 8일 맞죠? 네, 4월 8일 0시 기준 700명입니다. 부산이 50몇 명이고 또. 그러니까 계속 이게 진행될지도 몰라요. 이 동영상 강좌가 계속 진행될지도 모르는데, 뭐, plan B로 가는 거죠. 그러면서 plan B를 하면서 이제 plan C를 대비를 해야 되겠죠. plan C를 주말에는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됐습니다. 20페이지 봅시다. 20페이지는 한국의 자영업 OECD 가운데 최고, 음식업의 천국과 지옥 나오거든요. 예, 우리는 자영업의 비율이 굉장히 굉장히 높죠. 대한민국은 자영업의 비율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 코로나가 안정이 되면 뭐 올 발표에 의하면 11월 달쯤에는 뭐 집단 면역이 형성될 거다라고 얘기는 하고 있죠. 뭐 변수가 있겠지만, 그러면 그때까지 버틸 수 있는 사람들이 과연 얼마나 될 건가. 대부분의 음식점들이 문을 닫고 있거든요. 며칠 전인가 그 한 교수님하고 저하고는 그 진구 보건소에서 코로나 검사를 받고 왔어요. 왜 갑자기 코로나 검사를 받았냐고요? 여기 학교 밑에서 밥을 먹었는데 보건소에서 전화가 왔죠. 코로나 확진자가 발생을 했다, 그 음식점에서. 그래서 시간대가 약간 애매해, 저하고 그 사람들하고 저희하고 그 사람하고 겹쳐진 게 애매하긴 하고, 또 시간이 오래됐기 때문에 발병한 건 아닐 것 같은데 원하시면 검사를 받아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가서 검사를 받고 왔죠. 일단은 제가 발병이 되면 수업 시간에 또 일파만파로 커질 거 아닙니까, 학생들한테. 그래서 어쨌든 우리는 가야 된다 그랬고, 그 즉시 한 교수님도 전화를 받았으니까 둘이 가서 검사를 받고, 그날은 집에도 안 가고 여기서 있다가, 여기는 저 혼자만 쓰는 거니까 마스크 철저히 쓰고 있다가 운전해서 집에 가서도 미리 상황을 얘기를 하고 전화로 얘기를 해놓고 제 방으로 쏙 들어가서 환기시키고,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환기 다 하고 제 방은 쭉 환기를 시키고 그러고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아침에 9시에 문자가 왔더라고요. 코로나 음성이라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지금 밖에 안 나가고 있어요. 지금 식사를 어떻게 하냐면 요 밑에 한솥 도시락 있죠. 거기다 주문을 하고 거기서 픽업해 와서 먹고 그러죠. 가능한 한 외부인과의 접촉을 줄이고 있어요. 오늘도 점심은 11시 반쯤, 그러니까 12시 되면 사람이 그러니까 11시 반쯤 수덕전에 가서 후다닥 먹고 나오는 거다. 이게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이 전염병이 계속되면 많은 사람들이 위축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경제활동을 안 하죠. 그러면 식당들은 문을 닫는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일파만파예요. 여러분이 처한 상황. 단 큰 경제 시스템으로 보면 이런 대위기가 경제 시스템으로 보면 굉장히 좋은 거라고 경제하는 전문가들은 얘기를 하죠. 뭔 개소리냐. 거기서 얘기하는 거는 이렇게 되기 때문에 부실기업, 좀비 기업들은 정리가 되고 나머지 우량 기업들이 다시 경제를 일으키면 된다. 그게 경제 사이클이거든요. 다른 말로 하면 망할 놈은 망해라 얘기예요. 냉정한 거죠. 근데 어떤 표현도 그렇게는 얘기를 안 해요. 망할 놈은 망해라. 망할 놈에 대한 대책은 없어요.
국가가 모든 걸 해주지는 않는다는 얘기죠. 그럼 한번 망한 사람은 다시 올라가기가 어렵죠. 그래서 K자 성장이라는 게 나오잖아요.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마 여러분들이 이제 사회생활 하실 때는 이런 전염병도 더 많아지겠죠. 환경으로 인해서 생기는 거니까. 전염병도 많아질 거고 자주 있을 거고 그때마다. 그래서 제가 그랬잖아요. 이때 사람들이 어떤 형태를 가지고 이때 사회가 어떻게 변하는가를 유심히 관찰을 해라. 그게 plan B, 여러분의 인생 plan B를 만들 수 있는 절호의 찬스다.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금 당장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서 정신 못 차리죠. 당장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근데 지금 당장 건 해결을 하는데 노력을 쏟고, 그러면서도 일정 부분, 나의 에너지의 일정 부분은 이 상황을 이 사회가 어떻게 해결해 가는가, 누가 여기서 버티는가, 그런 거를 관찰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걸 못하면 어느 순간에 위기가 닥쳤을 때 조용히 소멸되어지는 수밖에 없는 거죠. 자, 맨 끝에 그 박스에 있는 거 끝에 보면 한국의 경우 인구 82명당 음식점이 한 개다. 이게 2010년 거래요. 반면 음식점 간의 생존 경쟁은 가히 지옥이다. 그래서 2013년인가 14년인가 봤던 여기 제가 메모해 놓은 거 보면 서울 경우 식당 음식점의 3년 생존율이 50%라고 그러죠. 왜 3년이라고 그러냐요? 보통 자영업을 하면서 손익 분기점이 3년이라고 그래요. 왜 3년? 그러니까 3년이 지나야 순수익이 들어오는 거죠. 왜 3년이냐면요. 자기 돈 갖고 못 하잖아요. 그냥 은행에서 대출을 받고 기구도 사고 설치를 해야 인테리어하고 막 차리잖아요. 그러니까 3년 동안은 현상 유지를 하는 거죠. 3년이 지나면 그때부터 수익이 나는 경우예요. 물론 업종에 따라서는 1년 만에 수익이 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업종은 찾아야죠. 그죠? 자, 이제 창업의 특성으로 봅시다. 창업의 특성. 여러분 교재 20페이지입니다. 20페이지 맨 하단. 첫째, 창업은 전형적인 불확실성에 하에서의 의사결정이라는 특성을 갖고 있다. 예. 누구도 미래는 모르는 거죠. 이거 했을 때 처음에 그 인간의 심리 중에 가장 많이 써먹어지는 게 자기 확증 편향이라는 게 있어요. 내가 한번 될 거라고 생각하면 모든 그 의견들을 다 되는 쪽으로 얘기를 생각을 하는 거죠. 그게 자기 확증 편향이거든요. 그럴 때는 한 걸음 뒤에서 냉정하게 부정적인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야만. 보세요. 미래는 불확실한 거예요. 지금 가장 불확실한 거에 있잖아요. 지금 취업도 불확실. 그죠? 역사적으로 봐도 불확실해요. 지금 또 불확실을 주는 거는 우리나라가 지금 최근에 경제 뉴스를 보면 미국은 올 하반기부터는 완벽하게 상승 곡선을 지으면서 성장한다고 그러죠. 어느 정도 코로나가 지금도 많이 감염되는데 이제 자신감을 갖고 정부가 이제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런데 다른 나라들은 모른다는 거죠. 지금 브라질은 남미어 대표적인 나라 브라질은 어마어마해요. 병실이 없어요 지금. 그냥 길거리에 있어요. 그리고 브라질이었던 것 같죠. 공동묘지에서 시체를 파내요. 오래전에 몇십 년 전에 묻었던, 왜 파내냐고요? 지금 죽어나간 사람을 묻을 땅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안에서 그 뼈만 남았으니까 뼈를 추스려서 비닐봉투에 이름표 붙여서 창쪽으로 치워놓고 그 자리에 바로 이제 지금 죽어갖고 온 사람들 묻고 있거든요. 그럼 격차가 더 심해진 거죠. 우리도 순간 놀랐어요. 저게 지금 녹화가 안 되는 줄 알고. 미리 양해를 구하지만 지금 오늘 이거 지금 뭐죠? 이 필터 청소한다고 그랬는데 중간에 그분이 들어오시면 그분하고 얘기해서 좀 이따 오십시오 하고 얘기를 하고 진행을 해야 돼요. 지금 이게 끊어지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거든요. 그렇게 할 거니까 혹시 이해를 하시고. 됐고요. 불확실성이다. 그 다음에 21페이지 상단에 보면 사전에 아무리 완벽하게 준비하였더라도 예상하지 못했던 예외적인 변수가 항상 발생할 수 있다. 이게 사람을 미치게 하는 거죠. 사람을 미치게 하는 거예요. 완벽한 준비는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꿔 말하면 어느 정도 도박이죠. 될 거라고 확신이 51%만 되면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교수님 인생이 도박입니까? 도박 아니에요. 그런데 할 수밖에 없는 구조잖아요. 왜? 코로나가 나올지 누가 알았냐고. 그래서 만에 하나 있을 사태에 대비해야 되는 거죠. 예를 들어 여기도 책에도 제가 개인적으로 메모해 놓은 게 완벽한 준비는 없다. 변수에 대한 대비책을 세워놔야 된다. 뭐 예를 들면 대부분은 자영업 창업을 하실 때는 은행에 대출을 받는단 말이에요. 금리가 올라갈 수가 있죠. 이자.
이자가 지금은 싸죠. 2%인가 3%예요. 근데 그게 5%만 되면 엄청난 거죠. 또 인력 수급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죠. 내가 인력 사람들을 쓰는데 지금 인력 수급에 문제가 생겼죠. 시골에서 농사를 지으시는 분들이요. 요즘은 젊은 사람들이 농사 지으러 안 가죠. 그 대부분은 동남아에서 오신 분들이 그걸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코로나 때문에 못 오죠. 밭에 작물은 자라는데 그걸 수확을 못 하는 거예요. 그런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한 건가? 창업을 해야 되는 건 맞는데 하려니 머리가 복잡한 거죠. 그 머리가 복잡한 속에서도 나름대로 정리를 해가면서 하는 분들은 성공 가능성이 있는 거고, 아, 이거 복잡해. 나는 안 될 것 같아. 그럼 안 하는 게 맞아요. 그냥 취직을 하시고 따박따박 월급 받아서 쓰고 은행에 저금하고, 그게 이제 여러분 부모님 세대거든요. 근데 그때는 그게 성공 맞는 얘기였으나, 그 응답하라 나오는 응답하라 1988에 덕선이 나오고 했던 거 있었죠. 성동일이 은행원이잖아요. 그런 것, 그 시대는 맞았으나 지금은 안 맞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한 번 맞았다고 해서 계속 맞아 떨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불확실성의 시대에 살고 있어요. 그 불확실성은 계속 심화가 될 거고, 그 불확실성에서도 성공한 사람은 불확실함을 비율을 줄여가는 거죠. 나의 노력으로. 됐죠. 두 번째, 창업은 인적 및 물적 자원, 물적 자원 가로하고 자본이라고 투입을 전제로 한다. 예, 그냥은 안 되죠. 쉽게 말하면 난 돈이 없으니까 붕어빵집 하겠다. 붕어빵은 리어카도 사야 되고요. 재료도 사야 되고요. 그죠? 돈이 없으면 못하는 거죠. 거기다가 물적, 내 인력도 써야 되고요. 내가 아프면 문 닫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첫 번째 동영상에 얘기했던 그분들이요. 편의점 하셨다는 분들이요. 지금은 그거 끝나고 거기서 세차장 하시더라고요. 원래 돈이 있으신 분들이었기 때문에. 근데 그분들이 1년 내내 쉬는 날이 없다는 거죠. 요즘은 어떤지 모르는데 그때는 문 닫으면 안 됐어요. 편의점. 그럼 벌금 내고 그러던 시대라. 그러니까 편의점 본사만 이익을 보는 거죠.
그러니까 인적 자본, 물적 자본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취업을 하시면서 일정 부분은 창업 준비를 해야 되는 거죠. 창업 준비 자금을 만들어 놔야 되는 거죠. 그냥 성실하게 아주 열심히 직장 생활하고 절약해서 저금하고, 저 때는 그게 아주 모범적인 삶이었으나 지금 삶은 안 되는 거죠. 왜? 저금을 해갖고 그 이자율 가지고는 안 되는 거예요. 됐죠? 셋째, 창업은 진취적이고 창조적이며 모험적인 성격을 갖고 있다. 말은 좋죠. 진취적이고 창조적이며 모험적인 성격, 멋있죠. 결국 이 말을 바꿔 말하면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해요. 도박이다. 승부를 걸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 창업을 쉽게 하지는 못하는 거죠. 그런데 왜 창업하라고 창업론까지 만들어야 됩니까? 사회가 변했어요. 성실하게 해가지고는 안 되잖아요. 그럼 가능하면 승률을 높여서 그냥 덤벼서 할 게 아니라 조사하고 찾고 해서, 제가 조금 저는 그런 성격이거든요. 그러니까 준비 기간이 오래 걸려요, 남보다. 그래서 기회를 놓치는 경우도 있고요. 그러나 오래 걸려도 하면 되는 거더라고요. 반면에 딱 하신 분, 성공한 그분들보다는 뭐 이득은 작겠죠. 그러니까 안전을 추구하면서도 모험하는, 애매해요. 근데 그거는 각자의 성향이에요. 창업을 할 때는 자기의 성향도 고려를 해야 돼요. 엊그저께 그 신문 뉴스를 보면 요즘 주식 투자하시는 20대들 많죠. 20, 30대 많잖아요. 근데 20대, 30대만 갖고 했는데 승률이 높은 거는 남자가 아니고 여자예요. 여자들은 뭐랄까 조금 뭐랄까 소심하고 조금은 걱정도 많이 하고 그러면서 쉽게 해놓고는 기다리는 건데, 남자들은 자기 확신성이 강화되는 거예요. 남성들은. 신문 기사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되면 팔고 또 하고 그러다가 폭망하고 그런 경우 승률이 낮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여성들의 승률은 한 30% 되는데 남자들은 10%가 채 안 된다고 그래요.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야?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잖아요. 현실은 나 스스로 나를 잘 관찰을 해야 돼요. 또 도저히 안 되는 사람이라면 할 수 없는 거죠. 열심히 직장생활 하는 수밖에. 그죠? 됐고요. 그 밑에 paragraph 보면 써 있어요. 창업은 누구나 할 수 있다. 그죠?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망하느냐 성공하느냐의 문제지. 창업을 하는 이유는 성공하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니에요. 망하려고 창업하는 사람은 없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고민 안 하고 생각 안 하고 창업을 하면 망하죠. 망하죠. 고민하고 생각하고 창업하는 사람은 흥하죠. 결국은 내 인생을 거는 거잖아요. 내 인생을 거는 거잖아요. 섣불리 도전할 건 아니에요. 철저한 준비 과정 속에서. 근데 철저한 준비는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그건 완벽한 준비는 없어요. 어느 정도가, 그게 어느 정도 되면 시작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 입장에서 그게 어디까지인데요? 그건 각자가 판단을 하는 겁니다. 각자가 판단을 하는 겁니다. 수업 시간에도 잠깐 얘기했지만 우리 집에 있는 우리 집 만수한테도 얘기를 했잖아요. 작년 1월 달부터인가, 그러니까 2020년 코로나 터지기 직전부터 주식 계좌 만들어주고 책 한 권 던져주고 고민해서 해봐라. 끝. 그 다음은 얘기 안 해요. 뭘 사라 팔아라 그런 얘기 안 해요. 할 수가 없는 거죠. 네가 알아서 네 의지로 결정을 내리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여태까지 그 아이한테도 뭐 취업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 지가 알아서 해요. 아직 결론이 안 나와서. 그러니까 백수잖아요. 근데 백수라고 부르기가 그러니까 천수는 이상하고 만수야 하는 거죠. 우리 집 만수. 밥 먹을 때면 엄마가 부르죠. 만수야 상 차려라. 그러면 상도 차리고 숟가락 젓가락도 놓고 물도 따르고 다 해요. 그죠? 그래서 만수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은 그래요. 자기는 지난번에 며칠 얼마 전에 한 달 됐나요? 토익 시험 봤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 기간 안에, 그게 2년이라고 그러더라고. 유효 기간이. 그래서 요 기간 안에 다시는 토익은 안 보고 싶다. 요 기간 안에 그냥 하고 싶다. 지가 알아서 하는 거죠. 뭐 없어요. 지가 게임을 하건 뭘 하건 그거는 나하고 상관없는 일. 물론 믿어주는 거 말고는 할 수가 없는 거죠. 이 강좌의 목적도 그거예요. 창업의 당위성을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하는 거고 판단은 여러분이. 교수님 저는 창업은 성격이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럼 그렇게. 근데 교수님 말씀하시는 거 보면 자꾸 창업을 해야만 한다, 안 하면 죽는다. 그건 내 생각.
내 생각은 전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이 강좌의 목적이니까. 그 생각을 듣고 동의를 하거나 아이고 안 교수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서 거부를 하거나 그거는 각자의 판단. 왜? 각자의 인생이니까. 네, 누구나 할 수 있다. 아, 참 무서운 말이에요. 자, 그 밑에 보면 한편 창업과 경영은 다소 차이가 있다. 이건 쉽죠. 창업은 일정한 준비 과정을 거쳐 사업체를 창설하고 사업을 시작하기 전까지 주요 대상. 그 다음에 경영은 이미 만들어진 사업체를 어떻게 합리적으로 유지, 성장, 발전시켜 나갈 것인가. 그러니까 작은 기업을 창업을 해서 그걸 어떻게 경영. 사실은 경영도 어렵죠. 여러분 했죠? 인사관리도 배웠잖아요. 지금은 없는데 회계도 있었, 우리 과목에는 회계도 옛날에 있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그 회사를 유지하는 게 경영이에요. 창업은 글자 그대로 만드는 거고요. 그죠? 자, 즉 맨 밑에 paragraph에 어떻게 하면 우수한 자질을 가진 아이를 출생할 수 있게 하느냐의 문제가 창업. 그 아이를 어떻게 하면 훌륭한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게 하느냐는 문제는 수성, 즉 경영. 아주 적절한 비유죠. 그러니까 흡연, 저도 담배 피는데 옛날에는 여자가 흡연하면 뭐라 그랬단 말이에요. 아, 애기한테 영향을 있는데 임신하기 전에 끊어야 되는데 뭐 그랬는데 남자가 피는 것도 정자 안에 들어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이를 가질 계획이 있다면 흡연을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야만 제대로 된 아이가 나오는 거니까. 그게 과정이고 그게 창업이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장사를 하려면, 창업을 하려면 어느 정도의 자본은 갖고 있어야 되는 거죠. 없이 그냥 무조건 은행에서 얻고 뭐 아버지한테 받고 다 빚으로만 해가지고는 제대로 된 창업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됐죠? 그 다음에 경영은 아이를 태어났으면 걔를 어떻게 기를 것인가. 적어도 성년이 될 때까지는 걔가 살아갈 수 있는 방향을 제시를 해주고 교육을 시켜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유대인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한다고 그러죠. 유대인은 압박과 핍박과 서름 속에 살던 사람들이거든요. 유대인을 칭찬하는 거 아니에요. 모든 문제, 요즘은 모든 거에 뒤에는 유태인들이 있어요. 근데 유태인은 성년식이 되면 돈을 준다는 거죠. 이 돈을 불려라. 성년이 되면. 그죠? 그럼 그거 갖고 하면서 돈의 소중함을 배운다는 거죠. 지금 세계 금융자본은 다 유태인이에요. 유태인을 대변하는 나라가 이스라엘이고요. 그거에 눈을 못 뜬 게 팔레스타인이고요. 그래서 미국 지도층의 상당수가 유태인들이고요. 왜? 어려서부터 나라 없이 이 나라 저 나라 떠돌면서 할 수 있는 게 유일하게 고리대금업, 은행업밖에 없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걔네는 그게 철저한 거죠. 어려서부터 경제교육. 근데 우리는 그게 없죠. 우리 집 아이들도 내가 얼마를 버는지, 우리 집 자산이 얼마인지, 은행에 얼마가 있고 빚은 얼마 있는지 몰라요. 걔네 우리 집만 해도. 우리는 시스템상 그런 얘기를 안 하잖아요. 근데 걔네는 철저하게 그걸 한다는 거죠. 정확하게 현실 분석을 하고 시작한다는 거예요. 자, 창업과 경영까지 하고, 창업과 경영 경영하고, 자, 여기서 이제 리포트는 어떻게 하면 우수한 자질을 아이를 출생할 수 있게 하느냐의 문제가 뭐예요? 두 글자, 치읓 이응. 여기 여러분 교재 21페이지 밑에서 하나, 둘, 셋, 넷째 줄에 있죠. 적어 놓고요. 안 적어 놓으면 과목이 너무 많아서 과목별로 이걸 다 적어야 돼요. 이 안에 다 적어 놔야 돼요. 됐고요. 여기까지 해서 6주차 두 번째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